오늘은 한 야구 선수가 수천만 원짜리 악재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앞으로 벌 수 있는 수십억, 어쩌면 백억짜리 기회를 스스로 날리고 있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메이저리그 엘에이 다저스에서 월드시리즈 우승을 한 김혜성 선수, 십일월 육일 인천공항으로 귀국해 취재진과 인터뷰를 하려던 순간 과거 아버지에게 돈을 빌려줬다고 주장하는 채권자로 알려진 한 인물이 현수막을 들고 등장합니다. 그때 김혜성이 남긴 말, 저분 가시면 인터뷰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그대로 기사와 영상으로 퍼지면서 이미 존재하던 아버지의 빚투 논란이 다시 불타오르기 시작했죠. 이후 한 변호사의 유튜브 채널에 김혜성 아버지와의 통화 내용이 공개됩니다. 아버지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약 십오 년 전 사업 부도로 일억 이천만 원 정도를 빌렸다. 그 이후 수년 동안 조금씩 갚아서 지금까지 준 돈이 약 구천만 원 정도 된다. 본인 계산으로는 원금 삼천만 원 정도가 남아있다. 그런데 채권자 쪽에서는 이자를 붙여 최대 이억 원 수준까지 요구한 적이 있고 이후 일억 오천, 최근에는 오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주장합니다. 또 이어서 십사 년 동안 파산 신청을 미루면서 도의적으로 갚아왔지만 요구가 과도하다고 느껴져 올해 파산을 신청했다고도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해명이 나왔음에도 기사와 댓글 분위기는 대체로 싸늘합니다. 일부 여론에서는 십오 년이면 원금은 물론 이자까지 정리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법적으로는 아들 책임이 아니더라도 이미지 관리 측면에서는 아쉽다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논란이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다른 스포츠 스타들이 부모 빚 문제를 정리했던 방식과 비교되기 때문입니다. 언론 보도와 본인 발언에 따르면 박세리는 아버지가 진 빚을 오랫동안 대신 갚아왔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일부 기사에서는 최대 백억 원에 달할 수 있다는 추정까지 나올 정도죠. 물론 정확한 액수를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부모 빚을 책임지고 정리하려 했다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박세리는 여전히 책임감 있는 스타, 피해를 막으려 노력한 인물이라는 인식을 얻고 있고 그 이미지는 광고, 방송, 사업 등에서 엄청난 자산이 되었죠. 안정환도 어머니의 빚 문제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어머니의 빚 일부를 대신 갚아 집행유예를 받게 도왔고 이후 추가로 제기된 빚에 대해서는 대신 갚을 의무가 없다는 법원 판결을 받으면서 법적, 도의적 책임을 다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액수보다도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정리하고 어느 지점에서 선을 긋느냐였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손실 나는 포지션은 빨리 정리해야 하고 수익 나는 포지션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번 김혜성 논란을 이 관점에서 보면 남은 삼천만 원 안팎의 분쟁을 빨리 정리했더라면 이미지라는 수익 자산을 훨씬 길게, 훨씬 크게 가져갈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공항에서의 한마디가 과거부터 이어진 빚 논란과 겹치면서 이미지 손실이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고 있는 구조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방송 출연, 광고, 스폰서십, 브랜드 콜라보, 요즘은 이미지로 버는 돈이 연봉 못지않게 큰 시대라 야구 실력만큼이나 호감도가 중요한 자산입니다. 만약 남은 금액이 정말로 수천만 원대 수준이라면 이걸 깔끔하게 정리하고 채권자와 원만히 합의했다, 더 이상 피해자도 논란도 없게 하겠다 라는 메시지를 줬다면 장기적으로는 광고, 방송 등에서 수십억, 어쩌면 백억 이상까지도 벌 수 있는 이미지를 지킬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지금은 그 반대로 수천만 원짜리 분쟁을 길게 끌면서 수십억, 백억짜리 기회를 스스로 깎아먹는 그림이 되어버린 거죠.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삼천만 원을 아끼려고 백억을 포기한 남자라는 표현의 의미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이천수의 사기 구설은 방향이 조금 달랐습니다. 논란이 터졌을 때 비교적 빠르게 입장 표명을 하고 사과를 하고 조기 수습을 해서 논란의 불꽃을 빨리 줄였죠. 완벽하게 이미지가 깨끗해졌다고 보긴 어렵지만 손실을 길게 끄는 것만큼 치명적인 상황은 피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악재가 터졌을 때 이건 억울하니까 끝까지 버틴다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나에게 무엇이 더 이득인가를 계산하는 것, 투자에서나 스포츠 스타의 이미지 관리에서나 똑같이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정리해보면 김혜성 아버지의 빚 규모와 상환 내역, 파산 신청 여부는 지금도 양측 주장이 엇갈리고 있고 법적으로 정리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만 대중의 눈에는 악재를 어떻게 처리했는가가 더 강하게 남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박세리나 안정환의 사례처럼 어떤 사람은 악재를 기회로 바꾸며 이미지를 자산으로 만들었고 어떤 사람은 악재를 길게 끌고 가며 이미지라는 자산을 소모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누가 옳으냐를 재판하자는 게 아니라 스포츠 스타에게 이미지는 연봉만큼 중요한 두 번째 연봉입니다. 그리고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라는 투자 격언은 주식 차트뿐만 아니라 인생의 선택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인사이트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인사이트, 내일의 기회로 인사이트원이었습니다.